능이버섯 따러 왔다가 우연히 금굴을 봤습니다. 아주 오래된 금굴 같은데요. 아래는 캄캄하고 그렇네요. 겨울에는 짐승들이 여기서 살겠죠. 아, 무슨 소리가 울리네요. 오! 아우, 깊어서. <laughs> 바닥에는 이렇게 물도 고여 있고요. 옛날에 여기 금이 나왔겠죠? 엄청 깊은 것 같아요. 아, 전등이 없으니까 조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깊어요. 와. 오. 아, 짐승 발자국도 있네요. 아, 옛날에 이게 예, 나무도 있고요. 이렇게. 아이고, 깊어서 더 이상은 못 들어가겠네요. 맨소리를 어떻게 팠을까요, 여기? 더 이상 뭐가 있을까 싶어서 못 들어가겠어요. <laughs> 여러분, 이해하시죠? 이런 산중에 혼자 다니다가 갑자기 이렇게 큰 굴이 보이면, 물론 호기심도 생겨요. 호기심도 생기지만 전등이 없으니까 뭔가 갑자기 뭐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여기 위에 보니까 이렇게 큰 암반도 있네요. 암반 이렇게요. 아, 그리고 이 돌 석질을 보니까 그렇게 단단한 그런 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수색을 하다 보면 이 돌을 많이 만져보지 않습니까? 한번 보십시오. 이런 돌이에요. 이런 돌. 요런 돌, 요런 돌, 요런 돌이에요. 예, 강도가 약하죠. 뭐 화강암이라 뭐 그런 돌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정 같은 걸로 이제 뚫고 들어갔겠죠. 아마 일제강점기 때 뚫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아, 그래도 이런 굴은 <clears throat> 이 보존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여기는 제가 이제 위치를 알겠어요. 왜냐면 이런 주변에 이제 큰 바위가 있지 않습니까? 바위 밑에 어디에 있다는 걸 이제 기억하고. 아, 오늘 좋은 체험했네요. 이거 웬만해서 혼자 들어가지 못합니다. 여러분, 제 마음 아시죠? <laughs> 저 혼자서 산에도 잘 다니지만, 아, 저 안에 그것도 뭐 처음 들어가 보는 금굴이기 때문에 저 안에 뭐 짐승이 멧돼지가 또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갑자기 나오면 사람 까무러쳐요. <laughs> 오늘 좋은 체험하고 또 저는 능이버섯 산행 계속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